이렇게 띠지를 세 줄을 감아서 원형을 만들어줍니다. 얼굴을 만들고 있는데요. 요거는 원 감기 하신 다음에 살짝 얼굴처럼 빼내고 이렇게 빼주세요. 그런 다음 이렇게 얼굴이 두 개가 원이 비슷해야겠지요. 이렇게 하시고 여기를 띠지 하나로 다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셨을 때 얼굴 앞면은 조금 얼굴이어야 되니까 넓적한 끝이 많이 되게끔 해주시고요. 뒷면은 조금 더 뒤통수가 볼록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형태가 뒤에서 빠지지 않도록 저는 안쪽에 글루건을 한번 쏘아주겠습니다. 요거에 이쪽에 글루건으로 작업 안 하시는 분들은 아이들의 목공풀을 이용해서 하셔야겠죠. 목공풀을 한번 해서 여기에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요. 두 개를 붙이셔서 중간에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화이트 치즈를 한 바퀴 감아주세요.